할렐루야, 십정동 교회 한몸 학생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은 팔월 삼일 월요일 큐티를 선생님과 함께 해보는 날입니다. 어, 팔월 달은 어, 장마도 걸쳐 있고 또 무더위도 결, 걸쳐 있고 그렇지만 어, 짧은 방학을 이용해서 가족들과 함께 여름 휴가를 보낼 수도 있는 어, 음, 기대가 되는 한 달입니다. 어, 팔월 첫날은 또 선생님의 생일이어서 어, 여러분들이 또 선생님을 축하해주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어요. 음, 너무 감사했고요. 어, 여러분들의 그 축하가 어, 선생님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고 또 함께 이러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음은 어, 너무나도 큰 기쁨이 됩니다. 음, 팔월 삼일 큐티는 어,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어, 로마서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어, 목사님과 선생님들께 이야기를 듣듯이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정말 어, 다이아몬드와도 같은 음, 보석 중에 가장 아름답고 귀한 다이아몬드와 같은 어, 그러한 성경 육십육 권 중에 가장 귀한 어, 성경이라고 어, 일컬어지는 만큼요. 어, 복음에 대한 아주 순수한 진리의 그 말씀을 사도 바울이 어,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잘 알려주고 있는 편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주의를 기울여서 한 문장 한 문장을, 한 말씀 한 말씀을 정말 뚫어지게 쳐다보고 반복해서 읽으면서 날마다 날마다 매시간 매시간 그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더욱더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로마서를 통해서 복음의 순진리를 깨닫게 되고 또 그것이 나의 믿음의 근간이 된다고 하면은 어, 앞으로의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또 환경에서도 넘어지거나 또 좌절하거나 또 세상에 무릎을 꿇게 되는 또 죄 앞에 패배하게 되는 그러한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어, 선생님은 장담하고 믿습니다. 음, 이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볼 때 첫 문장에서 그런즉이라는 접속사로 어, 육 장을 시작하는데요. 그 그런즉이라는 것은 <coughs> 앞에 어떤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러하다라는 접속사잖아요. 그래서 오 장의, 오 장의 마지막 부분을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오 장의 마지막 구절을 보면요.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는 하나님의 그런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냐?
그 은혜를 더 구하기 위해서 죄에서 머물러 있겠느냐? 라는 말로 육 절, 육 장을 시작합니다. 어, 선생님이 이 로마서를 묵상하면서요. 어, 선생님은, 어, 선생님 부모님과 선생님과의 관계를, 어, 이렇게 좀 더 <clears throat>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저 선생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어, 좀 더 친밀하게 느낄 수 있는, 음, 것이, 어, 부모님과 부모 자식 간의 관계, 부모님과 나와의 관계를 생각할 때, 어, 되게 많이 닮아 있기 때문입니다. 어, 선생님 부모님이 이제 저를 잉태하고 열 달을, 어, 뱃속에서 기르시고, 어, 세상의 빛을 보게 해주셨잖아요. 그것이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일일입니다. 음, 그 선생님이 태어나서 그 태어난 아이를 보고 부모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그 아이가 무엇을 하든지 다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그 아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조금 더 부족하지 않도록 채워주시려고, 밀어주시려고, 도와주시려고 정말 잠시도 눈을 떼지 않고 아이를 바라보며 키우셨을 겁니다. 이 아이가 얼마 되지 않아 그런 부모에게 자기가 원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원치 않는 것이 자기에게 주어지면 뿌리칩니다. 내동댕이 쳐버려요. 그리고 원하는 것을 줄 때까지 소리 지르고 악을 쓰고 때리고 깨물고 꼬집고 할퀴입니다. 욕심이 생긴 거예요. 막 태어났을 때는 부모가 제공해 주는 것에 그냥 은혜로, 감사로 받아 누리다가 그 안에 욕심이 생기면서부터는 원하고 바라는 것이 아니면 뿌리치고 내동댕이치고 찢어버리고 할퀴고 때리고 깨물고 온갖 악을 쓰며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룰 때까지 투쟁을 합니다. 반항을 합니다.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제공하신 모든 자연을 받아 누릴 때 아담과 하와가 은혜로 순종합니다. 감사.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제공하신 모든 자연을 받아 누릴 때 아담과 하와가 은혜로 감사함으로 그것을 누리다가 선악과를 취하고 나서 수치심이 생기고 불순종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눈을 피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도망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러길 시작으로요, 아이가 성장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그러한 부모와의 갈등, 불만, 또 자기 정욕에 미치지 못하는 환경과 상황들에 대해서 온갖 불평을 늘어놓으면서도 자라게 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바라보시면서 그러한 과정을 내내 참아주시고 내내 견뎌주시면서 내내 기다리시면서 바라봐 주십니다. 그러한 자녀를, 불평하는 자녀를, 원망하는 자녀를, 분을 내고 화를 내는 그 자녀를 부모는 묵묵히 바라보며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한 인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기도해 주십니다. 그러나 죄가 만연해진 그들은, 자식들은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부모님께서 결국에는 자식의 죄를 감당하기 위해 대신 죄값을 치러주시는 일들이 빈번히 발생을 합니다. 인간의 죄가 너무나 만연해져서 더 이상은 그 죄를 사할 수 있는 방법을 세상에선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죄값을 대신 치러주실 수 있는, 단번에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십니다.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거죠. 당신의 독생자를 통해서 이 땅의 모든 죄를 짊어지게 하시고 그를 십자가에 죽이심으로 그 피값으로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우리를 죄로부터 영원한 해방을, 자유를 얻게 해주십니다. 부모님은 저의 성장기 동안에 청년기까지의 그 시간 동안 많은 무수히 많은 죄들을 단번에 사해 주십니다. 그리고 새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니다. 이 로마서는 구약시대부터 신약시대의 초반까지 인간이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고 그 죄의 대가로 얼마나 많은 양과 소의 피를 뿌렸고 얼마나 많은 희생을 치루었는지를 이야기하면서 더 이상의 죄에 대한 올무에 묶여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일 장에서, 일 장에서 오 장까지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육 장에서 그러므로, 그런즉 더 이상은 죄의 노예가 되어서 죄의 종이 되어서 사망의 권세에 휘둘려 살지 말아라. 이제는 죄로부터 자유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인해 그 은혜로 이제 너희는 죄로부터 자유해졌다. 그러므로 그 자유해진 그 몸을 통해서 너희들은 이제 생명의 삶을 살아라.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라. 더 이상은 죄의 종노릇하여 사망 권세에 휘둘려 사는 삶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은혜를 받아 구원의 은혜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인생을, 영생을 살아가며 하나님만을 위하여 사는 우리의 생명이 되기를, 신앙이 되기를 이 로마서 육 장 일 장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가 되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영원히 산 자가 되자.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영생을 받은, 구원을 받은 우리들의 앞으로의 모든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십정동의 한몸 학생 여러분, 죄와 악이 결코 좋지 않음을 잘 알고 계시라고 믿습니다. 죄와 악의 종노릇을 하며 사망의 권세에 붙잡혀 사는 불쌍한 인생으로 살지 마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생명을 얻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